우리 하나님의 영 교회에 공급되셔 칠배의 강한 역사 풍성하고 완전해 일곱 영 역사하사 주의 경륜 이루길 나는 간구하오니 나를 감찰하시고 불로 태워 교회 건축하소서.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침 부흥 동역자 김기아,
음, Good morning.
잘 잤니? 아침이니까 주님의 이름 불러볼까?
오, 주 예수님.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 보자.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이 아들은 육체에 따라 말하자면 다윗의 씨에서 나셨고 거룩한 영에 따라 말하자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시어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습니다. 이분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아들아, 신성한 분이신 그리스도는 육체 되심 이전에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셨어. 육체 되심을 통해 그분은 신성과 전혀 상관없는 요소인 육체를 입으셨지. 그리스도의 이 부분은 죽음과 부활을 통해 거룩하게 되고 높이 올려질 필요가 있었고, 부활로 말미암아 그분의 사람의 본성은 거룩하게 되고 높이 올려지고 변화되었단다. 그러므로 부활로 말미암아 그분은 인성을 지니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어. 아들아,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왜 부활을 통해 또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셔야 했는지 말해볼 수 있어?
그분은 육체 되심을 통해 그분의 신성과 전혀 상관없는 요소인 육체를 입으셨기 때문이요.
그렇지. 많은 사람들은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했던 거야. 로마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은 원형이신 예수님을 제시하는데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는 대량 생산된 많은 아들들이 있단다. 원형에는 거룩한 영과 육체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됨이 있고, 우리 또한 우리 안에 거룩한 영이 계시고 밖에는 사람의 육체가 있으며 우리 역시 하나님의 아들들로 완전히 인정될 것이란다. 우리는 사람의 아들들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아들들로 다시 태어났어. 하나님의 아들의 영께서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란다. 그러므로 어떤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과 동일해. 예수님은 육체를 입으신 한 사람이셨지만 그분의 내적 존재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어.
우리 또한 육체를 지니고 있지만 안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사람들이란다. 할렐루야. 안에 하나님의 아들이 함께 계시는 이 육체의 사람이 거룩하게 되고 변화되고 영광스럽게 되는 과정에 있고, 우리 모두가 우리는 부활에 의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었습니다 라고 선포할 때가 올 것이란다. 아들아, 육체에 따라 말하자면 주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셔야 했어. 그분께서 인정되시기 전에 육체에 따라 말하자면 그분은 단지 다윗의 씨이셨지. 즉 예수님의 존재의 다윗의 부분에 있어서는 그분은 아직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셨어. 그러나 거룩한 영에 따라 말하자면 부활로 말미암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고, 동일한 원칙에 따라 육체에 따라 말하자면 우리는 죄인들인데, 그러나 지금 우리는 거듭났기 때문에 우리의 영을 따라 존재할 수 있어. 연합된 영을 따라 행하면 행할수록 더욱더 우리는 인정되는 과정을 체험하게 되고, 매일 우리는 부활하고 거룩하게 되고 변화되며 영광스럽게 된단다. 아들의 자격은 부활에 의해 그 영 안에서 실제화되는데, 우리 안에 거주하시는 그 영은 솟아오르시는 영이시자 인정받게 하시는 영이시란다. 우리 안에는 부활이신 인정받게 하시는 그리스도께서 계심으로 우리 자신을 개선하거나 스스로 죄 없는 완전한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말고 그보다는 인정받게 하시는 영을 누리고 체험해야 해. 만일 우리가 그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면 우리는 살 것이란다. 우리는 영을 따라 행하고 생각을 영에 두며 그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해. 우리가 매일 그 영을 따라 행한다면 부활로 말미암아 인정되는 과정 안에 온전히 있게 될 것이야. 즉 부활 능력에 의해 우리는 변화되고 같은 형상을 이루며 결국 영광스럽게 될 것이란다. 아들아, 우리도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지만, 한편 우리의 이 타락한 육체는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될까?
우리는 영을 따라 행하고 생각을 영에 두며 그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해.
응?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주님을 접촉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그분의 임재를 감지하게 되고 더욱더 안에서 그분의 기름 바름을 의식하게 된단다. 주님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우리는 적셔지고 상쾌해지며 거룩하게 되고 만족하며 강화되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는 그분의 임재 안으로 이끌리고 그분의 오심을 위해 준비된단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가르침은 예언이나 시대들에 관한 객관적인 가르침들이 아니야. 생명 능력이신 그리스도를 누리고 체험함으로써 우리가 인정되는 길에 관한 가르침이야.
만일 우리에게 이러한 종류의 가르침이 있다면 우리는 자신 안에는 소망이 없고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고 더 이상 우리 자신을 개선하려고 애쓰지 않을 것인데, 오히려 우리는 우리의 영을 사용하여 주님을 접촉할 것이며 그럴 때 우리는 그분의 기름 바름을 누리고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로 인정되는 과정에 참여하게 될 것이란다. 아들아, 이제 율법을 지켜 의롭게 되려는 바리새인과 참 믿는 이의 차이점을 알겠니? 그리고 참 기독교와 타 종교의 차이점을 말해볼 수 있겠니?
어, 이제 이해할 수 있겠어.
그래, 바리새인과 타 종교는 자기 자신을 개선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고, 참 믿는 이와 기독교는 우리의 영을 사용하여 주님을 접촉하며 그 기름 바름을 누리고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로 인정되는 과정에 있어. 잘했어. 오 주 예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부활 능력을 주셔서 우리의 육체까지도 하나님의 아들들로 인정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